와! 대구 찬또버스. 짜잔! 대구 찬또버스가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사님. <laughs> 와, 대구 찬또버스가 도착했습니다. 비 와요! 비가 많이 와요. 우산 쓰세요. 아, 비 와서 큰일 났네. 비가 많이 옵니다. 빨리 찬스님 나 좀 씌워주면 안 돼요? 좀? 내 이거 망가진단 말이야.
막, 비 많이 옵니다. 비 많이 와요.
비 많이 와요.
비 많이 옵니다.
찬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옵니다.
찬스님 안녕하세요.
비 많이 와요. 우비에서 우비 입으면 딱 좋은데 나 우비 입을까? 우비 입을까?
안녕하세요.
우비 입을까?
안녕하세요.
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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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비 입을까?
세상에 멀리서 오셨네.
다 안 내릴 거야. 근데 안에서 다 떨어져 내가 내린다.
비가 와요.
비 와요, 비.
찬스님 우산 쓰세요, 우산.
우산 없어? 우산 써 언니야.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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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산.
응.
생일 축하합니다.
어머, 진짜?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스타.
어머, 어머, 어머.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다.
선물은 뭐였어?
<laughs>
아니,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왜 또 노래까지.
갑자기 생일이라 제가 안 샀나?
맞아, 내일 모레 갈게요.
연이 집에.
와. 대구 찬또버스님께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주셨습니다.
대구 찬또버스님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사주셨습니다. 와. <laughs> 이찬수님은 아까부터 싫대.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오늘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님들 보러 오셨죠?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수 이름 힘차게 외쳐주세요!
이찬원!
<laughs> 이쪽으로 갔는데 약간 빛이 나기 시작했어. 아, 보입니다. 와. 아, 그리고 와, 지금 객석에는 로즈 골드가 활짝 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리 한번 더 크게!
와!
이야, 좋다! 여러분 정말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자, 오늘 콘서트 마지막을 장식해줄 가수는 누구?
이찬원!
한 번 더! 누구?
이찬원!
말이 필요 없는 가수 이찬원 씨 모시겠습니다. 박수!
와!
멋진 영상 청바지 함께해 주신 홍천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음 인사드립니다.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호흡을 맞춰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자, 한 번 더 다 같이 호흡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좋지만 명예도 좋지만 오케이, 제대로 준비된 것 같습니다. 다음 곡 사나이 청춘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고 하실 분들은 함께 따라 불러주십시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멋진 공연 보여주신 우리 이찬원 잘 가라고 안녕! 안녕! 와, 여러분 잠깐만 자리에만 살짝 앉아주시고.
대구 찬또버스입니다. 대구 찬또버스. 기사님 안녕히 가세요. 와, 대구 찬또버스님들 안녕히 가세요. 서울에서 만나요. 올림픽공원에서 만나요. 찬스 감사제에서 만나요. 조심해 가세요. 조심해 가세요. 어우, 추워. 기사님, 멀리까지 조심해서 가세요. 방장님 안 오셨어요? 진짜로요? 어머나. 대구 찬또버스.